위해 세 가지 약속할게. 첫째, 술은 조절해가면서 먹을게. 가끔 고삐 풀린 듯 마시면 다음날 꼭 사죄할게. 둘째, 가장이 된 만큼 인간 ATM기가 되어 가장의 역할에 충실할게. 셋째, 건강한 체력 관리로 혹여나 생길 축복에 문제없이 대비할게.
야.
영차!
와! 좋았어.
지금처럼 서로 아껴주고 사랑해주면서 건강하게 지내자. 사랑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첫째, 잔소리는 정말 정말 조금만 할게. 둘째, 너의 체력을 따라가진 못하겠지만 꾸준한 운동으로 체력 관리를 할게. 셋째, 우리 가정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할 수 있도록 지혜로운 아내가 될게. 나 믿지? 지금처럼 서로 아껴주고 사랑해주면서 건강하게 지내자. I love you. <laughs>